원불교는 103년 전 한국에서 발원한 종교죠. 하지만 그 사상만큼은 시대와 지역을 막론하고 보편성과 원만성을 갖고 세계로 뻗어나가 세계 종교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현재 23개국에 원불교 교당이 67개가 세워져 있는데요. 지금껏 어느 종교도 100년 만에 이렇게 성장하지는 못했다고 하죠. 오늘은 원광 디지털대학교에서 원불교 인물과 사상을 강의하고 계신 박대성 교무님과 원불교 세계화에 기여한 인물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북 원음방송과 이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무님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벌써 한 학기의 절반 이상이 지난 시점인데요. 원불교 인물과 사상 강의는 잘 진행하고 계신지요?
네, 벌써 중간고사 다들 지금 시작해서 마무리됐고요.
네.
제 입으로 드릴 말씀은 아닌데 강의 분위기가 좋습니다. <laughs>
<laughs> 예. 자, 오늘은 원불교 세계화에 기여한 인물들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현재 원불교의 해외 교당 상황은 어떤가요?
네, 지난 2015년 기준으로 교정 통계, 우리 원불교 교정원 국제부 기준으로는요. 23개국의 67개 교당과 30개 기관에서 140여 명의 교무님들이 활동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지난 2016년이죠. 우리 원불교 100주년 기념대회 5월 달에 우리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진행됐는데요.
예.
그 행사에서도 세계 47개 교당에서 400여 명의 외국인 교도님들이 다녀가셨고요. 또 세계적인 종교 지도자들도 한 100여 분이 함께 하셨습니다. 물론 이게 2015년 벌써 4년 전 기준이기 때문에 더 교당들이 많이 늘어있는 상태죠.
네. 예.
멀게는 아프리카 케냐에서 남미, 또 우리 가깝게는 동남아 일대까지 5대양 6대주에 우리 원불교 교당이 일단 전부 세워진 셈입니다. 물론 아직 우리 원불교 교당이 세워지지 않은 국가가 더 많지만 또 저희들의 몫으로 그건 또 우리가 함께 또 개척해야 할 그런 상황이죠.
네. 자, 올해로 원불교가 탄생한 지 103년이 되었는데요. 세계 어느 종교도 100년 만에 이렇게 성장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원불교의 비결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원불교의 탄생 배경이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일제치하라고 하는 어떤 엄혹한 어떤 상황, 시대적 배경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태산 대종사님이라는 분의 어떤 그 안목이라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한 요인이 된 것 같아요.
네.
우리 국호조차 쓸 수 없고 우리나라라고 하는 개념조차 갖추지 못할 때 이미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전 세계 인류를 한 집안 만들어야 된다. 이런 교리적인 어떤 근본이 있기 때문에 원불교라고 하는 종교가 100여 년 만에 이런 어떤 세계적인 성장을 이룬 것도 교조의 가르침이 기본적으로 갇혀 있다는 게 물론 기본적인 첫 번째 요인이고요. 또 거기다 하나를 더 요인을 갖추자면 재가 출가 모든 교도님들이 그 이념을 따르기 위한 어떤 실행, 그것이 두 가지 쌍두마차로 이끌어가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우리 원불교의 상징인 동그란 일원상이 여러 의미들이 내포되어 있지만 이 지구 마을을 하나이자 전체로 보는 그런 시각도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물론 그렇죠. 바로 그것이 일원상 진리의 핵심이기도 하죠.
네. 자, 그렇다면 전라남도 영광의 이 시골 마을에서 탄생한 종교가 세계 종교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원불교의 세계 교화가 시작된 것이 언제부터일까요?
아무래도 그 당시가 일제강점기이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나라인 일본이 우리 원불교 세계교의 첫 시작이 됩니다. 독특하게도 기독교 장로를 지내셨다가 대종사님께 귀의한 경산 조송광 선지님의 일본 교화가 우리 원불교 세계교화의 첫 시작이 됩니다.
예.
조송광 선지님이 원기 16년이죠. 서기로는 1931년 11월입니다. 일본의 오사카로 이사를 가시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오사카로 가셔서 약방을 개업하시면서 동시에 찾아오는 분들을 상대로 대종사님 법을 펴시게 되죠.
오.
그 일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총부의 정식으로 영산 박대환 선지님을 교무로 요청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처음으로 이제 그 당시 이제 대판이라고 하죠. 오사카를 이제 한문으로 쓰면요. 그래서 대판 교당이 세워지면서 첫 해외 교화가 시작을 하게 되죠.
예.
그 이후에 원기 26년, 이제 서기로 1941년이죠. 우리 여자 선지님 중에 정말 교화의 바람을 불리고 다니셨던 우리 교단 초창기 3대 여걸이라고 불렸던 분 중에 이타원 장적조 선지님이 계십니다.
예.
이분께서 원기 22년부터 이제 북만주 일대를 이제 교화의 무대로 해서 정말 말 그대로 만주벌판을 누비고 다니셨죠. 이때 심양 지역, 길림, 목단강, 장춘, 지금의 어떤 중국의 또 우리 조선족들이 많이 살고 계신 그런 지역인데요.
예.
이 당시에 이제 200여 명을 넘게 입교를 시키기도 하셨습니다.
야.
이미 원불교 해외 교화가 대종사님 당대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 또 일정 정도의 어떤 성과를 얻게 된 거죠.
예. 제가 알기로 이 익산총부가 처음 세워질 때만 해도 당시 건물이 초가집 두 채에 지나지 않을 정도로 간고한 생활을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떻게 이 세계 교화라는 원대한 꿈을 실행해 나갈 수 있었을까요?
사실은 대종사님 당대 이런 대종사님께서 세계교화에 대한 격려를 계속 제자들한테 심어주셨는데 제자들이 듣기에는 나라도 없는 우리 조선 민족이 어떻게 세계를 상대로 어변성룡, 정말 고기가 변해서 용이 될 수 있느냐, 이걸 이제 전라도 사투리로 부황하다, 좀 허황되는 말씀 아닌가라고 오해할 정도로 정말 대종사님께서 세계교화의 어떤 그 신념을 갖고 또 전해주셨는데요.
예. 네.
이미 대종사님께서 구인 선지님들과 함께 그 방언공사와 법인기도를 이끄실 때 이미 강조하셨던 말씀 중에 그대들의 몸은 시방세계에 바친 몸이다, 이런 표현을 쓰셨고요.
아, 예.
또 이 구인 선진들께 법호와 법명을 주실 때도 세계공명, 그러니까 앞으로 세계에 나가서 쓰게 될 공적인 이름이다, 이런 표현을 쓰셨습니다.
아, 예.
이미 당대부터 대종사님께서는 어떤 조선이라는 지역 또는 아시아라고 하는 지역적 구분을 넘어서서 한 국가나 지역에 머무는 게 아니라 시방세계, 그러니까 천지사방을 두루 합칠 수 있는, 그리고 누빌 수 있는 그런 포괄적인 표현으로 온 세상을 두루 건져라, 그런 경륜이 이미 확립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정말 끼니 걱정을 할 정도로 강고한 살림이지만 그 마음만큼은 정말 온 세계를 정말 품에 안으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러한 큰 뜻을 품고 교화를 해내신 우리 선지님들이 계셔서 오늘날의 교화까지 이르게 됐는데요. 자, 그렇다면 현재 원불교 해외 교화에서 가장 큰 비중을 갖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아무래도 미주 지역이 가장 그 비중이 큰 교화의 지역이기도 하고요. 실질적인 교세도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전 5대양 6대주의 우리 교당에서 우리 교무님들이 또 교도님들이 많이 신앙수행하고 계시지만 지금 현재는 미주 지역이 가장 큰 규모를 갖고 있죠.
네.
특히 미주 지역의 교화의 중심이 될 미주 총부가 우리 현재 교단적으로도 큰 관심을 갖고 있고요. 해외 종법사 제도와 미주 지역의 자치교원을 마련해서 정말 독립적으로 본격적인 교화에 어떤 큰 걸음을 나갈 준비를 지금 착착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훈련원인 원달마 센터, 또 인재 양성의 요람이죠. 미주 선학대학원대학교. 미주 지역에 특이할 만한 사실은 해외에서 들어온 종교가 자체적인 대학을 갖고 있는 경우, 특히 한국에서 전파된 종교에서는 우리 원불교가 운영하고 있는 미주 선학대학원대학교가 유일한, 한국에서 전파된 종교에서는 유일하게 대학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외에도 미주 지역엔 캐나다와 이제 북미 대륙에는 20개 교당이 넘게 교당이 지금 설립되어 있고요. 15개 이상의 교당의 기관들이 또 부설기관들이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주 지역 교화 초창기 때는 아무래도 교포들이나 2세, 3세 또는 유학생들 중심의 교화가 진행됐지만 지금은 이제 속속 현지인들만 참석해서 운영되는 그 현지인 중심의 법회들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설립이 되고 있는, 그래서 점점 현지인 교도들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추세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뜻깊은 일은 이 미국 땅에 원불교의 대학교가 세워져서 어떤 성직자를 양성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해외 교화의 역사가 길어지다 보니까 외국인 교역자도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다고요?
네, 첫 외국인 교육자로 원기 86년에 원불교 교무가 된 인도 라닥 출신의 원현장 교무님, 또 그 이어서 89년에 함께 출간 원광조 교무님, 이 두 분이 남매입니다. 우리 교단적으로도 참 큰 유명한 인물이고요. 또 최초의 어떤 외국인 교역자로서 우리가 또 잘 알려지고 있는데요.
예.
이후에 독일 출신의 원법우 교무님이 또 출가를 하셨고요. 또 이어서 인도인 원성재, 원성천, 원성도 이분 다 형제이면서 또 사촌지간인 그런 또 교무님들이 부처님의 고향인 인도에서 또 세부처님 대종사님의 법을 또 이렇게 이어받아서 교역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야.
또 이어서 러시아 출신 원신용 교무님, 또 방글라데시 출신의 원주선 교무님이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또 미국 국적의 원대선 교무님이 원기 99년에 출가를 해서 미국인 교역자로 또 1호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예비교무 과정으로서 또 여러 명의 해외 국적을 갖고 있는 우리 예비 교무님들이 또 수학 과정을 거쳐서 이제 다 마치게 되면 또 각자 원하는 아무래도 자기 본인들의 어떤 고향으로 가려고 하는 마음도 있고요. 또 그런 전무 출신의 꿈을 품고 있는 그런 또 외국인 분들도 몇 명 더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이런 대종사님께서 뿌려주신 종자가 이제 하나둘씩 결실을 맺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외국 국적의 교무님들이 이렇게 생겨나고 있다는 것이 역시 해외 교화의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러한 성장을 하기까지 역시 원불교 교조이신 대종사님부터 역대 종법사님들의 세계 교화에 대한 의지가 점차 커졌다고 볼 수 있겠죠.
사실 대종사님뿐만 아니라 그 법통을 이으신 역대 종법사님의 경륜이 우리 원불교 세계교화의 밑거름이 된 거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우선 정산종사님과 대산종사님만 봐도 이 두 분의 게송만 살펴봐도 이분들의 사상의 이면에는 세계교화라고 하는 어떤 큰 뜻이 담겨 있다는 건 누구라도 다 알 수 있습니다.
음, 예,
정산종사님 삼동논리 사상은요, 더 말할 나위도 없죠. 이 한우란 한이체, 한집안 한권속이 한일터 한일꾼으로 이런 세계 건설하자. 이 게송만 봐도 그렇고요. 우리 대산종사님의 진리는 하나, 세계도 하나, 인류는 한 가족, 세상은 한일터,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 이 두 분의 게송을 보면 공통적으로 세계, 또 하나의 세계, 이런 개념들이 담겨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또 모든 동포가 한 우란 한 가족이다.
예,
이런 개념들이 이미 어떤 인종이라고 하는 우를 벗어나서 온 세계 인류가 한 가족이다. 이런 사상들이 공통적으로 담겨 있는 거죠.
네,
또 이어서 대산종사님께서는 제사시에 이미 당시 교황이셨던 요한 바오로 2세를 만나서 세계의 평화를 위한 종교인들의 화합을 강조하셨고요. 정치를 담당한 유엔에 버금가는 세계 종교연합 UR을 강조하셨고요. 또 이 UR 운동을 지금도 우리 교단에서는 열심히 벌이고 있습니다.
음,
현재도 우리 그 종교 UR 운동을 진행하고 있는 종교 UR 운동을 하기 위해서 뉴욕에 원불교 유엔 사무소가 또 활동 활발히 하고 있죠.
음,
이어서 좌산 상사님, 경산 상사님 두 분께서 종법사에 계실 때는 해외 교화에 대한 열정이 오히려 저희 같은 젊은 사람들보다 더 능가하셨습니다.
예.
미주 총부와 미주 선학대학원대학교 또 원달마센터가 이미 두 분께서 종법사를 계실 때 또 뿌리 내려지고 또 문을 열게 됐죠. 이렇게 이 역대 종법사님들께서 활동하신 세계교화의 큰 뜻이 지금 이 원불교가 5대양 6대주로 뻗어나가는 그런 기틀이 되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사실 어떤 종교가 전파가 될 때 그 지역의 종교나 문화와 갈등을 일으키는 일들이 많잖아요. 근데 원불교는 그런 사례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원불교의 교의적인 특성 자체가 어떤 특정한 어떤 교리, 도그마 이런 것들을 강하게 주장하지 않는 게 또 우리 원불교의 특징이기도 하는데요.
예.
어떤 사상이든 그 지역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우리 대종사님께서도 이런 상의 진리와 사은사요 삼학팔조 이외에는 모두 다 지역에 따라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법문이 또 보이고 있잖아요.
아.
그런 내용만 봐도 이미 토착화라는 것이 따로 토착화할 필요도 없이 원불교 사상 자체가 이미 호대하기 때문에 어느 지역 어느 인종에게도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걸 더 강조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뭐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어떤 문화나 어떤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지금 뭐 우리 원불교 해외 지역에는 다른 종교를 다니시면서도 또 우리 원불교 교당에 나와서 명상을 하시고 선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음.
이미 그런 갈등이나 어떤 종교적인 차이, 또 인종적인 차이, 문화적인 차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 교리 안에서는 큰 의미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원불교의 핵심 교의가 모두가 은혜입니다잖아요.
네.
그 어떤 것을 배제하고 또 다투고 갈등하고 그럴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사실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자체가 우리 원불교 교의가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다는 반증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교법이 제대로 활용되는 곳이라면 이런 갈등 같은 것들은 사실은 큰 문제가 없을 거다.
네.
저는 오히려 그것이 다 해소되고 정화될 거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세계의 모든 종교의 사상과 또 어떤 가르침도 통합 활용하라고 하는 그런 또 큰 사상을 가진 만큼 앞으로 원불교가 세계인들의 또 희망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보는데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종교인 수는 점차 줄고 있다고 하잖아요. 앞으로 원불교가 좀 어떤 역할을 좀 하면 좋을까요?
물론 모든 지금 국내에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그렇고 종교 인구가 계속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건 정말 사실인데요.
음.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나는 종교적이진 않지만 영성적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의 숫자는 오히려 그만큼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역설적으로 저는 오히려 이럴 때 더 교화에 큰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영성적인 부분을 추구하는 분들은 특히나 개인적인 어떤 명상이나 수행, 그리고 대사회적인 봉사, 대사회적인 참여를 강조하는데요. 이미 우리 원불교 사상 자체에 그런 개인적인 수행, 그리고 대사회적인 불공이 이미 담겨져 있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만 봤을 때는 종교 인구가 이 기성 종교, 특히 기성적인 어떤 도그마를 강조하는 특정 교의를 강조하는 그런 종교적인 종교를 믿고 있는 분들의 수는 줄겠지만 보편적인 진리 그리고 상식적인 어떤 실천을 강조하는 어떤 종교인들, 그러니까 영성인들의 이 비율은 더 늘 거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원불교가 오히려 더 이미 그런 사상을 갖고 있는 우리 원불교는 지금 오히려 더 기회를 맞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 기회를 더 잘 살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인간이라면 누구나 나는 누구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을 수밖에 없잖아요. 원불교는 또 진리적인 답, 사실적인 답을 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 원불교가 세계인들에게 어떤 새로운 영성의 시대를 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무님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원광 디지털대학교 박대성 교무님이었습니다. 교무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